짠! 보리차 끓였어요. 그리고 어제부터 먹는 비타민. 친구들이 생일 선물로 준 용돈으로 샀습니다. 뭐 아직 좋은지 모르겠어요. 어제 처음 먹었거든요. 냉삼집 같은데? 어제 마트 갔다 오면서 냉장고 정리했는데 보여드릴게요. 짜잔! 뭐가 많이 생겼죠? 여기 음료수랑 맥주, 탄산수. 그리고 저희 집에 정수기 없어서 물 많이 사놨어요. 과일도 사고 주스도 사고 보리차 끓이고. 냉장고 원래 이거 반만한 걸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빌트인 같은 거? 큰 걸로 하길 잘한 것 같아. 짱! 오늘 차 안 막혔어?
막혔어.
오늘 어디 가죠?
차 받으러 가요.
<laughs>
<laughs>
왜 기분 나쁜 듯이?
어? 너무 티내는 것 같잖아.
좋아서?
<laughs> 일부러 톤을 좀 낮췄어.
<laughs> 드디어 차를 받으러 갑니다. 얼마 만에 나온 거지? 근데 그렇게 오래는 안 걸렸는데? 한
두 달 반 만에 나오는 거야.
2달 반. 금방 나온 거지. 밤돌이들이 아빠 차 나온 거 찍어준다는데 왜 안 찍어주냐는 거야.
아,
차가 안 나왔어요. 그래도 나름 빨리 나온 편이어서 오늘 차를 받으러 갑니다.
아까 유튜브 하도 봐가지고 그냥 설명 받을 것도 없어.
<laughs> 아니 맨날 유튜브 봐, 맨날. 약간 그런 거잖아. 그 여행 가려고 블로그로 엄청 많이 찾아와서 여행 갔는데 감흥이 없는 거지.
여행지 보고. 아, 맞아,
<laughs>
재미없어.
맞아.
하도 많이 봐서.
그런 거야 지금.
663 시강이다.
저희 아버님도 유튜브를 많이 보셔가지고
<laughs>
유튜브에서 아, 여기 있구나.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이렇게 나오는구나.
오! 문이 굉장히 빨리 열리네.
오, 멋있네.
멋있네. 아빠 차네. 오.
아, 안에 매장이 있구나.
윙. 검은색 괜찮네.
조명 때문에 다 예쁘네.
때문에 약간 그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시트는 모카 시트. 오, ambient 예쁘네.
아, ambient?
오, 새차 냄새.
네, 차 천천히 보시고 설명도
짠. 너무 이쁘죠? 아빠가 진짜 목이 빠져라 기다렸는데.
확실히
우.
부드럽구만.
부드럽구만.
좋은 네, 브레이크 떼셔도 되고 요게 이제 허벅지예요.
<laughs> 역스마 아빠 거다. <laughs>
뒤 높낮이고요. 요게 이제 등받이
아빠가 아주 좋아하고 있습니다.
어때, 잡아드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하나씩 드릴게요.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여기가 좀 헷갈리실 텐데 뭐 이게 메인 바탕화면 홈 화면이에요. 그래서 왼쪽 상단부 뭐 얘를 눌러 이제 핸드폰처럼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 이 안에서 사실 할 수 있는 건 많진 않고.
너무 신기하다. 오. 예쁘네요, 여러분. 뿌듯하군. 호호호. 오, 내 골프백! 흰색이 이쁘잖아. 와, 제 골프백이에요.
이건 뭐야?
<laughs> 담요. 있잖아. 멋지네. 짠. 저 두고 가는 거 실화입니까? <laughs> 엄마랑 육삼이 다 저 차 탔어요. 아빠가 좋아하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빠 지금 차 인수인계.
인수인계 잘 타고 다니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낡은 차.
날려주자. 감사합니다.
<laughs> 인수인계.
예솔아 잘 탈게. 고마워.
잘 타세요. 찹찹찹. 매미가 너무 우는데?
아이고, 온육수도 끓였쥬.
밴드를 결성한 그들은 뉴욕 거리를 스튜디오 삼아 진짜 부르고
아, 맛있어. 재밌는 거 틀어놓고 아빠랑 엄마는 잠깐 할머니 댁 가셨고 전 육삼이랑 있어요. 스르생.
첨단 21세기에 살고 있죠.
국물.
이번에 세종시 부원장님
아, 맛있어.
거짓말.
아, 맛있다.
보니까 겨울에 휴가를 거의 안 썼더라고요. 과장님도 겨울이니까 그러라고 하시더라고요. 금요일 아침 일찍 출근하겠다고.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금요일 올 때가 됐네. 야, 드라이브원 허사는 다 전동기관 잡으려고.
와, 아침에 일어나서 온육수 하나 먹었거든요.
1인당 3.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해장.
그렇게 알아?
또 먹네. 해주냉면 사놓으니까 좋네. 해장으로 뭐 들어가진 않는데 국물 먹고 싶을 때.
간다.
이걸 한번 사봤어요. 이거 자몽에이드 맛 나더라고요.
하실 수 있어요.
짠. 자몽에이드.
전이성 뇌종양 가능성이 있어서
아, 맛있어. 이게 과육? 또 있어요.
위치가 애매해서 수술하시기로 하신다면 쉬면 좀 틈에 나는데 그래도 수술도 하시고 항암 방사선 치료도
이제 간식 먹을 거야? 파는 그 자몽에이드랑 맛 똑같아요, 여러분. 괜춘.
항상 조금
육삼이 먹방 중.
수술이 가능한가요?
네, 수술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위에 전이는 없었고 종양 크기가 크기 때문에 수술하시는
김육삼 맛있어?
저 수술 안 합니다.
수술하지 말자.
월남쌈.
재밌게
짠. 오랜만에 월남쌈 먹고 싶어서 시켰어요.
한보자.
국물도 오더라고요.
하나밖에 없으니까.
오, 월남쌈 맛있겠다. 월남쌈은 만들어 먹어도 되는데
나만 믿어.
집에 야채가 너무 없어가지고.
과연 어떻게 될까?
엄청 많이 왔어요. 엄청 많이 와. 이게 1, 2인분이랬는데 참. 누나 거예요. 오, 머리에 소스 묻어. 와, 이렇게나 많이 주시다니. 엄마 아빠 아직 안 오심. 오, 맛있겠는데? 피시 소스. 전 피시 소스 좋아해요.
너 하나를 위해
오이 올리고
뭐.
좀 약간 fresh한 게 땡겨가지고. Oh no! 붙었어! 접시에 붙으면 안 되지?
내 가운데 그걸로 잡아 이게 의미는 없지만 시간을 재볼게.
맛있겠는데? 딱! 또 찍어서.
기록 경기거든.
쌀국수 육수. 취했어? 진짜 취했어요. 나? 아. 오. 좋다. 포메인 쌀국수 육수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 이번에는 여기 면 같은 것도 있거든요? 와우, 떡이잖아.
재밌는 거 아니 재미있어요.
와우.
봅슬레이. 봅슬레이다. 오, 형 한 팀이
아, 이거 샐러리구나. 맛이 살짝
재밌지?
칠리 소스. 옛날에 쌀국수 가게에서 알바하던 거 생각나네. 그때 진짜 쌀국수 진짜 많이 먹었는데 그때 살 많이 쪘어요. 쌀국수 라지 사이즈로 맨날 먹고.
6학년쯤에 쿨러닝이라는 영화가 나왔는데 그게 완전 우리도 항상 쿨러닝 항상 쿨러닝 해야 된다.
고기 안 넣어도 맛있어.
해서 한번 해보면 왜냐면 또 그거 할 때도 이 팀워크가
숙주가 생숙주인가? 생숙주 못 먹는데. 아, 육수 좋다. 아, 주말은 이렇게 보내는 거지.
이게 브레이크 아니면 뭐야? 이거 살아있는 현장 아니야.
<laughs> 왜 이래 이거.
그걸 기억해라.
파인애플 넣어도 맛있어.
아니 저거
새우도 있네. 새우.
좀 아쉬워가지고.
와, 한 쌈. 여러분, 한 쌈. 아.
아니 바퀴가 세 개밖에 없잖아. 이렇게 가 이렇게.
맛이 괜찮네.
일단 밥은 여기서 못 먹잖아.
여러분, 키싱부스 3 나왔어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누군가에게 좋고 누군가에게 나쁜 거예요.
아껴보고 있어요. 지금 보고 싶은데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완전 아껴보는 중.
결혼해요? 여기서 얘기한다고?
<clears throat> 아, 키싱부스 진짜 재밌게 봤는데 벌써 3가 나온다고? 시간 가는 게 진짜 미쳤다. 그래도 주말에 월남쌈을 먹는다는 것, 양심은 있다는 것.
One and only Galash Watch.
파프리카가 들어가야 맛있지.
강의 뭐 보고 많이 준비했네.
너무 맛있어.
정모라고 해서. 정모인데 이제 그 원래
<laughs>
서프라이즈를 한 거지.
이게 서프라이즈야.
너무 실망하는데?
푸짐하다, 푸짐해.
아니 그걸 전혀 생각을 못해. 이렇게 사람들이 안 올 거라는 건 항상 기억이 남고
오, 포메인 육수 맛있네.
그치, 그랬죠.
나래 여름학교
아, 좋다. 아, 메뉴 선택 좋았다. 고민 많이 했거든요. 그냥 밥 비벼 먹을까 하다가 월남쌈.
그 내가 기다리고 수련회?
딱! 잘 샀다. 야채로 배부르면은 더부룩함이 없어서 좋지. 짬뽕 소스는 절대 안 찍어. 여러분, 날씨 진짜 시원해지지 않았어요? 아니, 그렇게 덥더니 언제 그렇게 더웠냐는 양 더웠다는 뭐지? 엄청 시원해졌어 진짜. 너무 좋아.
여러분, 저 최근에 수어사이드 그거 봤거든요? 제 청불인 거예요. 이게 원래 청불이었나? 이러고 봤는데 너무 잔인한 거죠. 제가 그런 거 잘 못 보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제 한 3분의 1은 이러고 봤어. 왜 이렇게 영화를 끔찍하게 만드는 걸까, 참? 고구마 순, 고사리, 오이상치, 짜잔. 맛있다. 오이김치. 제가 요즘에 술 약속이 꽤 많았거든요. 그래서 온몸이 부어있는 것 같아요. 술이 안 빠졌나 봐. 고사리, 오이상치, 고구마순. 맛있어. 불백. 현미밥이라 식감이 좋아. 딱 일요일 같다, 일요일. 비빔밥에. 먹방 보면서 먹어야지. 맛있다.